안녕하세요. 보거니아 시흥 본점입니다. 검정 가죽을 와인 컬러 가죽으로 염색되는 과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르쉐 차량의 품질 좋은 가죽을 교체하지 않고 컬러만을 바꾸는 염색이 진행됩니다. 파나메라 구칠공입니다. 구형 핸들을 신형 핸들로 교체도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시트와 도어 센터 콘솔 대시보드를 레드 컬러로 염색하였습니다. 첫 번째 탁송 입고되면 실내 마감재들을 확인을 하여 가죽, 우레탄, 플라스틱, 레자 각 마감재마다 염색 여부와 처리 방법이 달라 꼭 체크해야 합니다. 기존 패턴과 포르쉐 시트의 탄탄한 가죽의 모양을 그대로 살려 컬러만을 바꿉니다. 두 번째 컬러를 조색합니다. 기계로 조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진행됩니다. 포르쉐에 최적화되어 있는 컬러를 직접 제조하여 들떠 보이지 않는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레드 컬러는 채도와 명도 조절에 쨍해 보이지 않는 세련된 컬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수백 가지의 레드 컬러 중에 포르쉐에 적절한 컬러를 찾아 시공합니다. 보거니아 스페셜 컬러는 보거니아 시흥 본점 자체 제작입니다. 세 번째 탈거입니다. 헤라로 제끼는 방식이 아닌 전용 공구로 안전하게 탈거 진행이 되며 피스를 파츠별로 구분합니다. 크기가 다른 비슷한 피스가 섞여 장착되는 경우 헐거워 잡소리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시흥 본점은 수많은 차량의 탈거 경험으로 차량의 잡소리 나지 않게 진행됩니다. 기존 탈거 이력으로 클립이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준비된 여분 클립으로 보강하여 넣어드리고 있고 소음 방지 테이프가 필요한 곳에 적용하여 컨디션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클립이 누락되어 단차가 생기면 잡소리의 원인이 되기도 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마스킹이 진행이 됩니다. 염색이 되지 않는 부분은 정교한 마스킹이 필요합니다. 투톤 작업 시 미세한 분사로 인한 경계선 처리에 정교한 마스킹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염색을 진행합니다. 염색 시 주의사항은 육회 미세 분사로 가죽의 질감 패턴이 섬세한 부분이 뭉개지지 않고 정교하게 그대로 보여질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정도 해짐은 염색 과정에서 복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죽 염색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자동 세차거 패턴 번호만 알려줘.
네.
이거는 세차해도 돼?
어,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보거니아 시흥 본점이었습니다.